피고인 윤석열의 어떠한 죄로 기소되었는지 서울중앙지검의 공소장입니다. 윤석열 피고인은 네 개의 특수부대 사령관, 경찰청장 등 군인과 경찰 공무원 등에게 순차 지시하여 국회를 봉쇄하고 국회 선거관리위원회 세 곳, 민주당사 여론조사 곳을 장악하며 위헌 위법인 포고령에 근거하여 국회의원, 정치인 등 주요 인사와 부정선거와 관련 있다고 보이는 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들을 영장 없이 체포 구금하여 합리적 근거 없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전산 자료를 영장 없이 압수하여 부정선거 및 여론조작 관련 증거를 확보하려 했으며 군 병력을 국회의사당에 침투시켜 국회의원들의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의결을 저지하고 국회를 무력화시킨 후 별도의 비상입법기구를 창설하여 헌법상의 국민주권제도, 의회제도, 정당제도, 선거관리제도, 사법제도 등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려는 국헌문란의 목적으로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비상계엄을 대한민국의 전역에 선포하였습니다. 무장군인 천육백오 명과 경찰청 및 서울특별시 경찰청, 경기남부경찰청 경찰관 등 삼천칠백구십 명을 동원하였습니다. 이것은 한 지역의 평온을 해하는 폭동이다, 이렇게 결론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피고인 윤석열이 석방되어 경호처 안에 있는 비화폰 및 그 서버를 얼마든지 훼손시킬 수 있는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우려가 매우 커졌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검찰청 특수본은 지금이라도 구속영장을 다시 청구해야 할 것입니다.